나의 자녀야, 하나의 고통이 지나면 잠시도 편안할 틈이 없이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온다는 너의 불평을 나는 이해한다. 그만 포기하고 싶다는 너의 기도를 나는 귀 기울여 듣고 있단다. 너의 인생이 너에게 버겁다는 것을 안다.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끝없이 펼쳐질 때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괴로울 거야. 너의 인생을 너의 능력으로 감당하면 버거울 수밖에 없단다. 나는 너를 내 능력만큼 살도록 창조하지 않았단다. 나를 사랑하고 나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연습을 하렴. 나는 네가 나의 능력으로 살아주기를 바란단다. 거센 파도가 밀어닥쳐도 차분하게 나를 찾고 의지하거라. 내가 두려워하는 현실은 내가 단번에 물리칠 수 있는 허상이란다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처럼 내게 매달리거라. 나를 의지할수록 너는 강해질 것이다. 사랑한다, 나의 자녀야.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시편 55편 22절.